안녕하세요. 모티북입니다. 오늘은 문예출판사에서 펴낸 르피 순례길에서 만난 생의 인문학, 프랑스를 걷다입니다. 어, 르피 순례길은 프랑스를 가로지르는 네 개의 순례길 중 하나인데요. 어, 이 책의 저자인 이재형님은 어, 글과 또 사진을 같이 이렇게 기록을 해 놓으셨어요. 이 사진들이 너무 생생하고 너무 멋있어서 어, 저도 함께 순례길을 걷고 있다는 그런 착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어, 순례길 걷기는 또 저의 로망이기도 한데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어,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이십오 년간 프랑스에 거주하시면서 또 번역가로서 프랑스의 문화를 소개해 왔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천십 년부터 순례길에 어, 여러 차례 오르면서 어, 마지막에 순례는 새롭게 태어남이다라는 그런 감동적인 그런 말을 마지막에 남기셨는데요. 어, 그럼 오늘은 어, 스티븐슨의 당나귀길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길, 스티븐슨의 당나귀길. 열세 살 소년 짐이 보물을 찾기 위해 벌이는 모험을 흥미진진하게 그린 소설 보물섬. 어린 시절 이 작품을 손에 땀을 쥐어가며 읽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인간의 이중인격을 다룬 모든 작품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소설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 세계 문학사에 영원히 남을 이 두 작품을 쓴 사람이 바로 영국 작가 로버트 루이스 벨무어 스티븐슨이다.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출신인 스티븐슨은 어려서부터 작가가 되고 싶어 했다. 부모의 권유를 못 이긴 그는 엔지니어가 되려고 스코틀랜드 공대에 입학하기도 하고 변호사가 되려고 로스쿨에 가기도 했으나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버리지 못해 다 때려치우고 여행을 떠났다. 천팔백칠십육 년 스물여섯 살 때 프랑스의 바르비종을 여행하던 스티븐슨은 열 살 연상의 유부녀 페니 오스본을 만나 한눈에 반한다. 화가였던 이 미국 여성은 남편과 별거하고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다. 서로 사랑하게 된 두 사람은 결혼하고 싶어 했으나 아직 이혼을 하지 않았던 페니는 천팔백칠십팔 년에 이혼 절차를 밟으며 미국으로 돌아갔다. 스티븐슨은 그녀를 따라가려고 했으나 돈이 없는 데다가 아버지가 만일 두 사람이 결혼하면 경제적 지원을 끊어버리겠다고 위협해 그러지 못했다.
자신에게 실망한 스티븐스는 작가의 길을 포기하고 아버지가 정해준 길을 갈까 생각하기도 했고 기약 없는 이별을 한 페니가 과연 결혼을 해줄까 불안한 나머지 잠을 이루지도 못했다. 절망스러운 상황이었다. 그때 그는 자기 자신에 대해 근본적으로 성찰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도 유효한 삶의 규범을 세운다. 이 열두 가지 규범은 순례자는 물론 모든 인간에게 적용될 수 있을 것이다. 일. 행복해지기로 결심하라. 단순한 일에서도 즐거움을 느끼는 법을 배워라. 이. 당신의 상황에서 가장 나은 부분을 끄집어내라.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 누구나 삶에서 즐거움도 느끼고 슬픔도 느낀다. 삼. 당신 자신에게 관대하라. 사. 비난에 개의치 말라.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수는 없는 법이다. 오. 당신만의 규범과 목표를 정하라. 당신 자신이 되어라. 당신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알아내라. 육. 하고 싶은 것을 하되 빚은 지지 말라. 칠. 원한을 버려라. 증오와 시기, 분노는 당신을 가슴속에서부터 갉아먹을 것이다. 팔. 당신이 그날 얼마나 많이 수확했는지를 생각하지 말고 어떤 씨앗을 뿌렸는지 생각하라. 구. 관심사를 늘려라. 만일 여행을 할 수 없으면 책을 통해 세계를 돌아다녀라. 십. 희한에 사로잡혀 힘들어하지 말라. 슬픔과 잘못을 극복하라. 오직 그것이 당신에게 가르쳐준 유용한 교훈임을 간직하라. 십일. 당신보다 운이 나쁜 사람들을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십이. 무슨 일이든지 하라. 무슨 일이든지 하는 사람은 불행해질 틈이 없다. 스티븐스는 이 규범을 가슴에 새기며 떠나기로 한다. 나는 어딘가를 가기 위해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을 하기 위해서 여행한다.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여행한다. 중요한 건 포근한 문명의 둥지를 떠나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스티븐스는 천팔백칠십팔 년 구월 르비 남쪽의 루, 루모나스티의 시르가젤리라는 마을로 가서 한 달쯤 지내다가 모데스친이라는 이름의 암 당나귀에 짐을 싣고 남쪽의 세벤 지방으로 향했다. 그리고 열 이틀 뒤에 생장 디가르라는 마을에 도착한다. 이백삼십 킬로미터 블레 지방과 로제르 지방, 제보당 지방, 세벤 지방을 통과했고 랑교뉴, 리크, 르블레이마르, 카미사르 전쟁이 발발한 르퐁드, 몽베르, 플로락, 생제, 드맹드 칼베르트 같은 마을을 지나갔다.
하지만 스티븐슨은 문학에 대한 꿈도 사랑도 포기하지 않았다. 천팔백칠십구 년 이 십일 간의 기록을 당나귀와 함께 세벤을 여행하다라는 책으로 펴냈고 천팔백팔십 년에는 페니와 결혼식을 올렸다. 이 작품의 앞부분에는 스티븐슨이 말을 잘 안 듣는 회색 당나귀 모데스틴과 실랑이를 벌이는 장면이 자주 등장한다. 그가 모데스틴 때문에 일어나는 이런저런 돌발적인 상황을 흥미진진하게 묘사한 것이 이 작품의 성공 이유 가운데 하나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는 무엇보다도 이 작품에서 삶과 운명, 종교, 그리고 인간사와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 깊이 생각한다. 그리고 인간 상호 간의 이해와 타인에 대한 존중, 관용이라는 미덕을 발견한다. 이 작품의 프랑스판 서문에는 그가 여행술의 현대성에 관한 놀라운 메시지를 남겼다고 쓰여 있다. 스티븐슨이 당나귀와 함께 겪었던 이 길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알 칠십으로 이름 붙여졌고 지금은 일 년에 육천 명가량이 이 길을 걷는다. 나도 이천십팔 년에 그중 한 명이 되어 스티븐슨처럼 르피 남쪽의 르모나스티 에시르가 젤리 마을에서 출발해 생장 디가르까지 십이 일 동안 걸었다. 르모나스티의 시르가 젤리에서는 스티븐슨처럼 골목길을 걸으며 호기심 어린 눈으로 그곳의 돌과 샘, 교회를 보았다. 그의 모습이 새겨진 돌기둥을 보았고 그가 고집센 당나귀 모데스틴에게 짐을 실는 데 애를 먹으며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을 상상했다. 고색창연한 프라델 마을에서는 스티븐슨이 나무로 만들어졌지만 수많은 기적을 행했다고 말한 성모 마리아상을 보았다. 그리고 강물과 화산, 노란 금작화가 피어난 황무지, 렌틸콩밭, 이탄지로 이루어진 풍경 속을 걸었다. 눈의 성모 마리아라는 낭만적인 이름의 수도원에서는 경건에 이르는 삶을 희구했고 시속 백 킬로미터가 넘는 강풍이 불던 해발 천육백구십구 미터의 로제스산에서는 자연 앞에서 내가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깨달았다. 길 위에서 만난 첫 번째 인연. 순례길은 같은 길을 걷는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게 만드는 마력이 있다. 서로가 순례자라는 것을 알자마자 곧장 허물없이 서로의 이름을 부른다. 아마도 같은 목표를 갖고 걷는다는 사실 자체가 서먹함을 없애주는 것 같다. 상대의 직업도 나이도 묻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길을 함께 걷는다는 사실뿐이다.
다섯 차례에 걸쳐 르피 순례길을 걸으면서 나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 친구가 되었다. 그 친구들 중에서 첫 번째는 클로드다. 그는 예순세 살 은퇴자다. 그리고 아비뇽에 산다. 루피에서 출발한 첫날 나는 깜빡 표지판을 잘못 읽어 길을 잃는 바람에 십 킬로미터 이상을 더 걸었다. 게다가 점심도 못 먹어 배가 주릴 대로 주린 상태로 밤늦게 숙소에 도착했다. 숙소 주인은 나를 기다리다 퇴근해버렸다. 그때 그 덩그런 숙소에서 나를 기다려주던 순례자가 바로 그다. 그는 걱정과 호기심이 어린 눈으로 나를 맞았다. 그리고 함께 식당으로 가서 저녁을 먹는 동안 그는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처음 보는 이방인인 내게 털어놓았다. 부르고뉴 지방 출신인 그는 젊은 시절 통신 분야에서 잔뼈가 굵었다. 능력을 인정받은 그는 신생통신업체의 운영을 위임받아 키워놓았으나 경영진과 갈등을 빚어 졸지에 실업자가 되었다고 한다. 그가 가졌던 직업만도 열다섯 가지나 되는데 통신 분야의 일자리를 제외하고도 부동산 업자, 건물 관리인, 종묘장 주인 등 다양했다. 그래서 그는 프랑스 전역의 도시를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야만 했다. 그러나 그가 무엇보다도 마음고생을 했던 것은 가족들 때문이다. 그는 이십 대에 결혼했으나 부인이 우울증을 앓아 병원에 입원해 있는 시간이 많았다. 그 바람에 그는 두 아이를 혼자 키워야만 했다. 그러다가 결국은 이혼을 했고 사십 대에 새 여자를 만나 가정을 꾸리고 얼마 동안 살았다. 하지만 큰딸이 사춘기가 되자 새어머니와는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고 고집을 피우는 바람에 결국은 그녀와 갈라서야만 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몇 년 뒤에 다시 여자를 만나 살림을 합쳤지만 이번에는 사춘기가 된 아들이 같이 살기 싫다고 나섰다. 그래서 또 눈물을 머금고 헤어졌다. 이제 그 자식들은 모두 성인이 되어 아버지가 자기들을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해하는 것 같다고 한다. 이제 은퇴한 그는 아비뇽의 아파트를 사서 혼자 산다. 그는 얼마 전 이사한 아파트에 짐도 다 풀지 않고 순례를 떠나왔다. 프랑스에서 흔히 제삼의 나이라고 부르는 은퇴기를 자축하기 위해서다. 식사가 끝나고 함께 숙소로 돌아왔을 때 그는 내 배낭과 신발을 보더니 깜짝 놀랐다. 내가 꼭 어디 소풍이라도 가는 초등학생처럼 작은 배낭을 들고 조깅용 신발을 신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이윽고 자기 배낭을 뒤지더니 오르막길에 대비한 근육 강화제라든지 초콜릿, 건강보조식품 등 나는 생전 본 적도 없는 물건들을 이것저것 내놓았다. 그리고 방에서 나가더니 다른 순례자들이 버리고 간 등산화도 하나 들고 나타났다. 그리고 내 신발로는 눈 쌓인 오브락 고원을 넘기 힘들 거라고 말하면서 등산화를 건넸다. 나중에 나는 무릎까지 푹푹 빠질 정도로 눈이 두껍게 쌓인 오브락 고원은 혼자 낑낑대고 걸으며 그에게 무진 감사했다. 순례길을 걷는 그는 온갖 삶의 무게에서 벗어난 듯 발걸음도 가볍고 홀가분해 보였다. 어쩌면 순례는 영혼의 상처를 치유하는 힘을 지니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 뒤로 우리는 만났다 헤어지기를 수도 없이 되풀이했다. 삶이 그렇듯 순례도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친구가 되었다. 그는 시종일관 나를 내 한국인 동생이라고 불렀다. 나도 그가 프랑스 형처럼 여겨졌지만 드러내놓고 말하지는 않았다. 내가 르피길 순례를 마쳤을 때 그는 내 옆에 없었다. 내심 서운했지만 나는 계속해서 스페인의 프랑스 길을 걷는 그가 무사히 여행을 마치기를 기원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그에게서 전화가 왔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와 함께 길을 걷는 한국인 청년에게서 전화가 왔다. 이 청년은 클로드와 함께 걷고 있다며 클로드가 내 소식을 궁금해한다고 전해주었다. 나는 클로드와 통화하는 동안 금방이라도 눈물이 날 것 같았다. 그는 나의 진정한 친구가 된 것이다. 그는 두 달 넘게 걸리는 순례를 마치고 아비뇽으로 돌아가 은퇴자로서의 새 삶을 시작했을 것이다. 단순함과 소박함은 순례자 정신의 근본이다. 많은 순례자는 길을 걸으면서 정신의 단순함을 추구한다. 이러한 내적 단순함에 대한 의지는 또한 자기 옷은 자기 손으로 빨고 자기 식사는 자기가 준비하고 방을 함께 쓰는 다른 순례자들과 교제하는 등 생활 태도의 단순함으로 구체화된다. 내외적 단순함은 지나친 욕구와 안락함을 버리고 진정한 가치를 재발견하게 해준다. 단순한 순례의 장점은 많다. 단순하고 소박한 방식으로 순례를 하다 보면 서로 나눌 수 있고 지나친 것은 버릴 수 있고 내적 평온에 이룰 수 있다. 또 오감을 일깨워보고 느끼고 만지고 듣게 할 수 있다.
요컨대 아름답고 참되고 좋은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다. 단순함은 순례자가 본질적인 것으로 향하게 만들어준다. 순례자는 길에서 단순함과 소박함을 계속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니 이 같은 미덕을 느끼고 실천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가며 걸어야 한다. 그러면 순례길을 상업적 일탈로부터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단순함을 다른 순례자들과 함께 체험하고 나누다 보면 파스타 한 접시와 포도주 한 잔, 그리고 초콜릿 한 조각으로도 풍성한 식탁이 될 것이다.